최성환 부장의 최고의 전략으로 연초 각 전략들 대비해 보겠습니다. 교보증권 여의도 금융센터 최성환 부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날씨도 굉장히 궂은데 오시느라 좀 고생하셨겠어요.
네, 어, 오늘은 많이 추운 것 같습니다. 내일 좀 풀린다고, 풀리나요, 내일 날씨가? 좀 풀린다고 하니까, 네. 그리고 주식시장도 좀 추워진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네.
네.
그거 여쭤보고 싶었어요. 날씨가 뭔가 지수만 놓고 보면 순항인데 지금 기상 조건이 시장에서도 안 좋잖아요. 지정학적 리스크도 크고 어, 또 연준 관련한 이슈도 등장하면서 금 가격이 또 랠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괜찮은 건지 지수만 놓고 안도해도 되는 시장인지요?
네, 맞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트럼프발 리스크가 조금씩 빨간불을 켜는 게 아닌가 지금 걱정이 좀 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말씀하셨던 연준과의 어떤 그런 또 불협 화음이 또 계속 나오고 있고, 지정학적 리스크가 계속 불, 지금 부각되고 있는 가운데, 그러다 보니까 뭐 금가격 말씀하신 것처럼 안전자산에 대한 그런 선호도가 지금 높아지고 있고, 뭐 최근에 고객분들도 금거래에 관련돼서 좀 여쭤보기 시작을 다시 하시더라고요.
어,
잠시 좀 어, 관심도가 떨어졌다가 최근 들어서 좀 올라가는 것 같고, 환율도 최근에 좀 올라가는 것 같아서 어, 그동안의 시장이 좀 계속 뭐 연초에 새해 들어서 뭐 칠 거래일 연속 사상 최고가 뭐 기록하면서 흐름이 좋았었는데 조금은 경, 경계감이 좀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장은 어, 주도주가 있기보다는 약간 순환매가 계속 이루어지는, 그러니까 뭐 반도체나 바이오나 뭐 최근에 보면 어, 우주항공 방산 쪽도 최근에 흐름이 좋고, 그리고 씨이오가 아, 최근에 어, 지금 씨이에스가 끝났잖아요.
주춤했다가. 음, 네.
그래서 그런 미국의 씨이에스 끝나면서 뭐 현대차 그룹의 어떤 관련된 뭐 로봇 관련된 또 흐름도, 그러니까 개별적인 흐름이 지금 순환매로 좀 이루-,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그냥 헤지 차원에서 안전자산을 들고 있고 주도주가 다시 돌아올 때까지 이 순환매에 발맞춰서 대응을 하면 된다. 이 말씀이세요?
지금 일단 시장에서 어, 제일 아마 그 지수는 K라는 그 표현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양극화 맞습니다.
양극화. 어, 네네.
그래서 지금 뭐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만 여기서 더 올라가면 뭐 십칠만 전자, 구십이만 닉스만 가도 오천 포인트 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케이자. 음. 네네.
그러니까 지금 약간은 K자로 어, 가는 종목들 안에서 계속적으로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다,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어, 거기서 약간 종목들을 좀 우리가 지금은 대형주 위주의 장세이기 때문에 계속 작년 하반, 작년부터 그래서 그런 종목들 위주의 어, 전략이 필요하겠고, 피비알로만 본다면 지금 한국이 올해 예상 피비알이 일 점 이 배 정도 되거든요.
음. 예.
일본이 일 점 육 배, 그리고 대만이 삼 점 일 배 정도 되니까 그걸 비교해 본다면 뭐 일본보다는 조금 낮지만 대만에 비해서는 상당히 어, 격차가 크다라는 점.
아, 어.
그래서 어, 뭐 valuation에 대한 부담보다는 오히려 어, 한국 증시에 대한 value up, 그리고 어, 실적 성장에 대한 부분을 올해 어, 점검을 좀 하는, 특히 에이아이 발로 해서 작년 연말에 가장 많이 나왔던 그런 버블 이론을, 버블론에 관한 거를 올해 실적으로 좀 커버하는 부분을 좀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말씀을 들어보면 이제 투톱 쏠림 때문에 오천 비 가요 마요 이건 좀 무의미해 보이고 그 다음에 바톤 터치로 이제 전체적으로 실적과 함께 증시의 레벨업이 가능하냐. 그러면 그 다음, 그러니까 반도체만큼이나 같이 키 맞추기를 이뤄줄 수 있는 섹터로는 어느 쪽을 유망하게 보시는 거예요?
어, 제가 지난 계속 말씀드렸던 게 반바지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화면에 보시면 지가 빠졌네요.
아, 네.
그러니까 이 차 전지가 최근에 계약 해지가 좀 몇 개 나오면서 시장에서 약간은 어, 좀 충격을 줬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는 좀 반등을 주었거든요.
네. 음. 네.
뭐 현재 지금 흐름을 보시면 어, 이 차 전지에 대한 흐름은 역시 이 차 전지 이에스에스에 조금 더 시장이 계속 어, 중심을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제 현대건설 주가가 어제 급등했었잖아요. 현대건설이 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어제 급등을 했었는데, 가만히 보면 건설주가 왜 현대건설이 올랐을까 보면 원전 관련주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계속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가 계속 높아질 거고, 거기에 메타가 또 시장에서 거기 관련된 계약을 하고 수주를 하고 이런 계속 뉴스가 나온다는 점은 어, 이 차 전지 이에스에스 쪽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챙겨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물론 지금 최근에 그런 계약 해지가 좀 있어서 주가는 빠졌지만 그래서 또 이 차 전지도 올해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좀 보고 있습니다.
반바지로. 음. 지난 하반기에 키워드로 제시를 해주셨었는데 다시 올 상반기 그 순환매 안에서 균형을 잡을 수 있는 섹터로 반바지로 반도체, 바이오, 이차전지, 로봇 기억해 주시죠. 유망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가져와 주신 최고의 전략은 반바지로는 아니에요. 롯데 관광개발을 주셨습니다. 지금 어떤 포인트로 접근할까요?
어, 제가, 어, 최근에 제주도도 갔다 오고요.
제주도.
또 그리고 대명, 홍천, 강원도도 갔다 오고요.
아,
한번 이렇게 봤더니 중국 관광객이 정말 많이, 동남아 쪽 중국 관광객이 정말 많이 들어왔습니다.
어.
최근에 한일령에 대한 영향일 수도 있겠지만 어, 중국 관광객이 늘어나면서 어, 이런 그 스키장에 어, 한국 사람보다 외국인이 많을 정도로 지금 그런 분위기인데요. 어, 이 특히 이제 그 롯데관광개발은 이제 카지노하고도 또 연관이 되, 되잖아요. 이 카지노에 대한 부분을 보면 이 드랍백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카지노에 가면 그 칩으로 이제 우리가 바꿔서 게임을 하잖아요. 그 칩 돈을 바꾼 총액을 드랍백이라고 그러는데 이 부분에 대한 성장성, 그리고 또 거기서 이제 우리가 홀드율, 그러니까 카지노에서 그 drawback, drawback 대비해서 카지노사가 가져가는 금액을 어, 홀드율이라고 그러는데 그 부분들이 모두 보게 되면 올해 어, 좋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어, 롯데관광개발 같은 경우도 역시 어, 지금 그런 어, 테이블이라든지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계속 증가시키고 있고 어, 고객 수가 지금 화면에도 나오, 나오고 있지만 어, 칠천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점, 그러니까 어, 두 배, 고객 수가 두 배 가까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이 어, 중요하다 보고 있고요.
어.
말씀드린 그런 수요가 증가한다는 점은 결국엔 테이블과 슬롯 머신에 대한 또 확대가, 확충도 이루어지기 때문에 외형 성장과 함께 수익성 개선도 기대가 된다. 지금 증권사들이 목표 주가를 어, 지금 상당히 컨센서스 비슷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삼만 원대 초반에서 삼만 원대 뭐 초중반까지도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하나투자증권은 삼만 이천 원 제시하고 있고 현재 주가가 이만 천 원이라고 한다면 저는 충분히 모아나가도 어, 괜찮은 전략이 되지 않을까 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십이월 중순에 이만 사천삼백 원 신고가를 경신했고요. 지금 이만 천 원까지 잠시 한 달 정도 쉬고 있습니다. 삼만 이천 원이라는 증권가의 목표가를 기억해봤을 때 아직은 upside가 크고 너무 실적 대비 싸다라는 의견을 강조해 주셨습니다. 롯데 관광개발 기억하겠습니다. 에이에스로 넘어가서 여쭤볼게요. 이 전략 재점검 측면에서 지금 삼성전자의 행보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사십 퍼센트 가깝게 십이월 중순에 주셨는데 상승률이 쭉 올라오고 있거든요. 뭐 회사에서도 워낙 좋은 분위기고 지금 누가 뭐래도 대장은 맞습니다. 근데 오늘 아, 지난주부터 해서 딱 삼 거래일째 살짝 쉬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흐름은 어떻게 해석하세요?
제가 십이월에 말씀드릴 때 어, 고객분들한테 뭐 사야 돼요? 가장 많이 물어보는 송전회 때 그런 거였는데 제가 삼성전자 사세요 그러면 성의가 없다라고 표현하실 정도로 아, 그건 너무 잘 아는 정보가 아니냐 이렇게 표현했었는데 사실 주가상으로는 삼성전자가 가장 많이 오른 또 어, 수익률 측면에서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아, 어.
특히 어, 뭐 아시겠지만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올해 에이아이의 또 주도주기 때문에 관련돼서 좀 올해도 조정을 보인다면 또 관심을 가, 가질 수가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 맥쿼리에서 지금 이십사만 원 제시하고 있거든요.
예.
지금 영업이익도 백오십일조 추정을 하고 있고, 그렇다고 본다면 뭐 파는 것보다는 예, 보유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의 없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만큼의 상승률을 보여줬고 앞으로도 기대감이 크다.
네.
외사 리포트 티피와 함께 삼성전자의 홀딩 전략 함께 들어봤습니다. 최성환 교보증권 여의도 금융센터 부장과 함께했고요. 여기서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남은 시간 저희와 함께 성공투자 이어가세요. 고맙습니다.